예, 까치산역에서 한 10분 거리에 있는 화곡동에 소형 아파트가요.
네. 네.
매매가가 2억 4천이고 갭이 3,200인데요.
네.
요 물건이 어떤가 좀 여쭤보려고요.
네, 혹시 어떤 아파트인지 이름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제가 이름까지는 모르겠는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까치산역 근처에 이 화곡동의 소형 아파트가 갭 투자를 하기에 한 3,200만 원이 들어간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예, 예.
한번 그 지역 분위기부터 봐야겠네요. 자, 대표님께서 지금 검색을 하고 계시거든요.
네.
화곡동의 소형 아파트 한번 여쭤볼게요.
네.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대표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훌륭한 답변 해드리고 싶은데 시청자님도 모르는 아파트, 저도 모르는 아파트거든요.
네. 네. 아, 이름을 몰라서요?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요, 시청자님 내가 둘 다 모를 정도면 그 아파트는 가격이 안 오를 놈이에요.
아, 네.
그죠?
네.
제가 이 서울 경기에서 웬만한 데 아파트 다 아는데 제가 이름도 안 들어봤다.
아, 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님이 금방 외울 수도 없다. 그것은 별 싹수가 없는 놈이에요.
네. 아, 그러면 다른 질문 드릴까요?
그리고 일단 예, 지금 현재 갭투자 3,200만 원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아니, 자본은 더 있어요, 있기는.
아, 차라리 요즘 뜨는 자리로 가세요.
네.
항상 있잖아요.
예.
우리가 어떤 데 가서 이게 빵을 하나 얻어먹더라도 빵을 막 사가는 데 있어서 좀 얻어먹어야 더 좀 더 많이 나오잖아요.
예. 네, 네, 네.
이 화곡동은 앞으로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7, 8년에 10년 더 내다본 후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화곡동 이 전체는 재개발로 언젠가 가야 돼요.
네. 네.
뉴타운 형태로.
네, 네.
지금은 근데 워낙 많이 짓고 그래서 노후도들이 잘 안 맞아요.
네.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추진 아직 기미가 안 보여요.
예, 예, 예.
그렇다면 땅값 상승 지역 있죠. 인기 지역.
네네. 거기 어딜까요?
예, 인기 지역으로 여기 방화동 쪽으로 가세요. 방화동.
네.
여기 마곡나루역 아세요?
예, 예. 그러면 거기도 아파트로요?
아파트는 3,200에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이거 아파트가 다 9억에서 10억 하고 하니까 대충 전세 6억 잡아도 3억 넘게 투자거든요.
예. 아니, 아, 예. 그러면 빌라로요?
예, 예. 어차피 아파트, 여기는 내가 보니까 시청자님이 보는 아파트는 빌라 같은 아파트 같아요.
네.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예, 예. 세상에 서울 대명천지에 한 200, 300세대 되는 아파트가 3,200 투자하는 데가 서울에 있을까요?
예. 예.
없을까요?
<laughs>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5층만 되면 아파트라는 이름은 붙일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 법상 4층까지 지으면 다세대고요.
예.
5층 같은 빌라를 지어도 엘리베이터 넣고 5층 만들면 아파트라고 이름만 지어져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건 뭐 아파트도 빌라 같은 아파트는 그냥 빌라 취급을 합니다.
네. 예, 예, 예.
그런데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직장이 늘어나고 해서 가격 오르는 데가 좋잖아요.
네, 네, 네.
요즘 보면은 이쪽이 좀 많이 뜨는 것 같아요.
방화동이요?
예,
방화동.
신방화역 있는데 여기 보면 마곡나루역 아시죠?
예. 예.
거기 1번 출구 나가셔서 롯데, 뭐 오스템, 임플란트 이빨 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넥센타이어 여기 한번 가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여기 올 주말에 가셔가지고 바로 보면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있는 데 있죠.
예, 예. 예, 예.
송화초등학교 있는데 여기 일대 가셔서 아파트 방 3개짜리나 투룸 있잖아요.
예. 네네.
신축으로 해서 엘리베이터 있는 걸로 하나 사두세요.
네.
그냥 3천, 한 5천 정도, 4, 5천 정도 투자하는 것 같아요. 엊그제 제가 아는 거는 2억 3,500짜리를 어떤 사람이 샀는데 전세 1억 8천이라 샀더니 지금 2억 1천 받았다 하더라고요.
예.
가격도 또 한 2, 3천 올랐나 봐요.
네.
한 1년 사이에.
예, 예, 예.
다세대도 많이 오르는 지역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한번 가셔서 신방화역 3번 출구나 4번 출구 내리셔가지고 한번 가서 보시고요. 또 마곡나루역 한번 가서 보시고 서울식물원 한번 이렇게 구경하시면서 앞으로 여기 대기업 많이 들어오는 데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저 대표님 저기 막 그 공인중개사 아닌 뭐 건설사 팀장이라는 사람들이 이거를 판매를 하잖아요, 빌라를.
예, 예.
근데 그런 사람들 이제 좀 어떤가를 모르겠어요.
등기부 등본만 하고 등기부 등본만 보시고요.
네네.
계약금을 등기부 등본상에 땅 주인 있잖아요.
예. 네.
소유자 명의의 은행 계좌에다 넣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예, 그냥 투자 한번 해보세요. 나 아무것도 안 해보면 맨날 의심투성이에 맨날 불안하거든요.
네네네.
한번 해보세요. 여기 마곡에서 이 좋은 땅에서 우리 시청자님 속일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아유.
제가 봤을 때는.
예.
아셨죠?
<laughs> 예.
네, 한번 주말에 한번 이번 주라도 한번 가보세요.
저 대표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아, 물어보세요. 시간도 별로 없는데.
재개발 아파트를 하려다가 제가 자금이 좀 부족해서 못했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추가 분담금까지 있어야 재개발 투자를 할 수 있는가 그것이 좀 궁금하네요.
아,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예를 들어볼게요. 어느 지역에 정비구역이 지정이 됐어요.
네. 네네.
그리고 준공이 나서 이제 입주가 돼요.
네.
그러면 어떤 사람은 대지 지분이 5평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20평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할게요.
예. 예, 예, 예.
20평 있는 사람은 지금 돈을 많이 주고 사야 되죠.
예.
5평 있는 사람은 돈을 적게 주고 사죠.
네.
이 사람은 추가 부담금 나중에 많이 내겠죠.
예.
20평 낸 사람은 추가 부담금을 적게 내겠죠.
예.
자, 아파트 분양가가 예를 들어서 조합원 분양가가 예를 들어서 뭐 5억이라고 할게요.
네. 네.
24평형 아파트.
네.
그런데 5평 갖고 있는 사람은 권리가액, 감정가 및 권리가액이 1억이면 내가 4억을 추가 부담금을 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런데 20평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5억짜리 샀더니 5억이에요. 그럼 추가 부담금 이 사람은 없죠.
네, 네.
이 사람은 15년 전에 미리 낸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나중에 낼 건 없지만 내가 미리 5억 원을 투자해서 4억을 다른 데다가 기회비용을 날린 거잖아요.
예.
그죠?
예.
반대로 5평 산 사람은 내가 나중에 15년 후에 4억을 내더라도 내가 4억을 지금 15년 동안 다른 데서 운영해 돈을 벌 수가 있죠.
네. 예.
그런데 추가 부담금 4억 6천년이 없을 때가 걱정되잖아요.
네.
그러면 전세 놓으면 되잖아요. 이해 가세요?
아, 근데 전세는 집이 다 완공 안 됐을 때도 그렇게 추가 분담 때도 나갈 수가 있어요?
아, 준공 후에 보통 한 3개월 정도 시간을 줘요.
예.
3에서 6개월 정도.
예, 예.
준공 나서 전세 세입자 들어올 때까지는 봐주거든요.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예, 예, 예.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이 투자하는 사람들 꼭 초보들은요, 걱정하다가 한숨 쉬다가 한 세월, 한 30년 보내가지고 맨날 투자 경험, 무경험이야, 무경험.
네. 예, 너무 후회스러워요, 대표님.
예,
진작에 우리 대표님 만났으면은. <laughs>
앞으로는요, 저 차 대표가 적어도 가슴을 갖고 있잖아요. 진정으로 가르쳐 드릴 테니까 모를 때는 그냥 하라고 하면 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